잇몸으로 버텼다. 이젠 진짜 승부다. 부상으로 핵심 외야진이 무너진 롯데, 하지만 잇몸으로 버텨내며 삼 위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찾아온 일 위 한화와의 사직 삼 연전. 삼 점 오 게임 차를 뒤집느냐, 벌어지느냐의 갈림길에서 롯데는 전력을 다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현재 롯데는 부상으로 인해 위기 상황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김태형감독은 끝까지 물고 늘어져 꼭 위닝 시리즈로 만들겠다는 각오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단순한 삼 연전이 아닙니다. 우승 가능성의 시금석이자 진짜 롯데를 증명할 무대입니다. 한화와의 승부를 분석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롯데는 진짜 단단한 팀으로 진화 중입니다. 지난 시즌 중반부터 무너졌던 모습과 달리 올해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상과 부진으로 주축 선수들이 많이 이탈했지만 잇몸 야구의 성공, 베테랑 리더십, 그리고 외국인 타자 빅터 레이예스의 괴물급 활약으로 버텨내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놀라운 부분은 핵심 외야수 전원 이탈에도 승률을 유지했다는 점입니다. 황성빈, 윤동희, 나승엽, 장두성 등 주전 외야수들이 줄줄이 부상으로 빠졌지만 대체 선수들이 최소한의 몫을 해주었고 전준우, 김민성 등 베테랑들이 분위기를 이끌며 팀을 안정시켰습니다. 대체 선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타선의 집중력은 여전히 강점입니다. 득점권 타율 이 할 팔 푼 칠 리로 리그 일 위, 롯데가 찬스를 확실하게 살리는 팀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유월 들어서는 빅터 레이예스의 타격이 폭발적입니다. 월간 타율 오 할 이상, 오피에스 일 점 일을 넘기며 외국인 타자의 존재감을 이백 퍼센트 발휘하고 있습니다. 한화전에서도 좋은 타율을 기록하고 있어 시리즈 키플레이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불펜은 시즌 초반보다 나아진 모습입니다. 어깨 수술에서 돌아온 최준용이 칠월 들어 힘을 보태며 정철원과 정현수, 그리고 김원중으로 이어지는 필승조 라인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이들이 리드를 지키는 경기에서는 승률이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선발진의 불안 요소입니다. 박세웅이 이 군으로 내려갔고 데이비스는 부진하며 새 외인 감보아가 그나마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민석 등 젊은 투수들의 등판은 기대와 불안을 동시에 안깁니다. 하지만 홈에서 치르는 이번 시리즈 분위기만 탈 수 있다면 이 승 이상도 가능성 있습니다.
현재 롯데는 전체적으로 무너지지 않는 팀입니다. 부상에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필요한 순간 집중력을 발휘하며 승리를 챙겨왔습니다. 이 흐름을 이번 한화와의 시리즈에 어떻게든 이어간다면 충분히 승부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한화 이글스는 지금 그야말로 최고의 타이밍에 절정의 기세를 타고 있습니다. 삼십삼 일 만에 다시 일 위를 탈환하며 분위기가 절정에 달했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 무패 행진을 달리는 것은 단순한 상승세가 아니라 전구역 전방위 전력 상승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그들이 왜 지금 리그 최강인지, 롯데 입장에서 바라볼 때 어떤 위기를 마주하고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한화의 마운드는 리그 최강입니다. 팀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사, 선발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영, 피안타율 영 점 이삼이군 모두 리그 일 위입니다. 그 중심에는 외국인 원투펀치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가 있습니다. 특히 와이스는 롯데전 두 경기 이 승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칠로 강한 면모를 보였고 일 차전 선발로 예고되어 있어 부담이 큽니다. 선발뿐만 아니라 불펜도 단단합니다. 마무리 김서현은 시즌 십팔 세이브로 이 위를 달리고 있으며 최근 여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오를 기록 중입니다. 경기 후반 롯데가 추격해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한화의 타선도 급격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타율 이 할 삼 푼 사 리로 부진했던 노시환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육 푼 구 리에 이 홈런 오 타점을 기록하며 부활했습니다. 이도윤, 황영묵, 안치홍도 최근 타격에서 폭발하며 상하위 타선이 고르게 터지고 있습니다. 롯데의 불안한 선발진이 이들을 초반에 묶지 못하면 승부는 초반에 기울 수 있습니다. 수비와 주루에서도 한화는 리그 일 위입니다. 팀 실책 최소, 도루 최다 기록은 한화가 실수를 적게 하고 찬스를 많이 만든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롯데가 한순간 흐름을 놓치면 그것이 바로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정신력과 상승세라는 보이지 않는 무기도 있습니다. 엘지를 제치고 일 위에 오른 뒤 이 분위기를 그대로 사직으로 옮겨오는 한화는 전열이 정비된 팀과는 전혀 다른 몰아치는 팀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반게임 차로 이 위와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삼 연전에 걸린 절박함도 큽니다. 롯데 입장에서는 지금의 한화를 지난 시즌의 팀으로 보면 오산입니다. 강력한 선발진, 살아난 타선, 실수가 적은 수비, 그리고 역전 능력까지 모두 갖춘 한화는 현 시점에서 그 어떤 팀보다도 막강합니다.
특히 롯데의 주전 다수가 빠진 현재 상황에서 이 흐름에 휘말릴 경우 삼 연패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김태형감독은 어떤 전략으로 한화를 상대할까요? 롯데는 모든 경기에서 첫 삼 이닝 집중력을 강조할 것입니다. 선발 데이비슨, 이민석, 감보아 모두 최근 들어 헤이브턴을 벗어나고 있으나 각 경기 초반 실점 최소화가 핵심입니다. 한화 타선이 빠르게 예열되는 경향이 있어 일에서 삼 회를 리드 또는 무실점으로 시작하면 전체 시리즈 분위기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승부처는 육에서 팔 회 불펜이 관건인데요. 양팀 모두 선발진의 한계가 노출되는 시점은 육 회 이후입니다. 롯데는 최준용, 정철원, 김원중 등의 불펜 구도와 정현수 등 유망주의 적재적소 기용으로 안정성을 확보할 것입니다. 한화 또한 확실한 마무리 김서현을 기준으로 강한 투수진을 무기로 압박할 것입니다. 롯데의 타선은 대체 선수가 많이 포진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살아나고 있는 손호영과 전민재, 폭발적인 레이예스의 집중력, 베테랑 전준우와 김민성의 투혼으로 와이스를 상대할 것이죠. 핵심 타자들이 와이스와 다시 맞붙을 경우 상대 구위에 맞춘 전략이 결정적입니다. 선두타자 김동혁과 같은 출루형 선수도 기회 창출에 무시 못할 변수입니다. 한화 타선이나 캐노피 주전의 일시적 부상 회복은 시리즈 판도에 영향을 줍니다. 최근 롯데의 대부분의 흐름은 초반에 적은 실점을 바탕으로 타선의 힘으로 경기를 뒤집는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주도권을 내주더라도 끈질기게 따라가 쉽게 패배를 당하지 않은 집요함입니다. 주전들의 부상전에도 같은 흐름이었으며 투수진이 조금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한화를 공략해 볼 수 있죠. 롯데는 홈 사직에서 열리는 만큼 초반 분위기 몰이가 중요합니다. 경기 전 연습, 중계진과의 인터뷰 등을 활용한 심리적 흐름 제어도 시리즈 경험에서 나오는 전략 포인트입니다. 친화력 높은 감독인 김태형감독의 인터뷰 전략과 벤치 운용이 시리즈 흐름 판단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한화의 와이스가 최근 경기 연투로 인해 피로 누적이 우려되고 있기에 초반부터 공략에 나설 가능성도 큽니다. 롯데는 분위기 야구를 하는 팀이기 때문에 초반 승기를 잡으면 위닝 시리즈도 가능하리라 보죠. 하지만 최근 주전들의 이탈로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한화에 더 무게감을 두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경기는 붙어봐야 알 수가 있죠. 롯데가 쉽게 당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는 지금껏 수차례 위기를 버티며 단단해졌습니다. 부상과 선발진의 부진 속에서도 상승세를 지속해왔고 최근 수도권 구연전을 오 승 삼 패로 마무리하며 여전히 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화 시리즈는 단순한 순위 싸움을 넘어서는 상징적 의미가 큰데요. 포스트 시즌을 위한 명백한 자격 검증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한화와의 삼 연전 이후 상위권 수성을 위한 삼성과의 삼 연전이 시작됩니다. 한화 삼 연전을 좋은 성적으로 마친다면 분명 롯데의 가을 야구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 것입니다. 이제는 롯데의 끈기로 그 자격을 증명해야 할 때입니다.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많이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